안녕하세요, 일루시브입니다. 새로운 카드가 또 나와서 또 바로 살펴볼게요. 자, 첫 번째 카드는 7코스트 중립전설 카드 6-6 셋을 가지고 있는 시아마트입니다. 전투의 함성, 속공, 도발, 천상의 보호막, 질풍 중 두 가지 능력을 얻습니다. 선택 가능이라고 하는데요. 저는 이 카드 굉장히 좋게 생각합니다. 중립카드이기 때문에 컨트롤 덱에서 많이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속공, 도발, 천상의 보호막, 질풍 중 원하는 능력을 두 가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와도 유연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 속공이랑 질풍을 제일 많이 고를 것 같아요. 그렇게 되면은 6 공격력으로 바로 두 번에 때릴 수가 있으니까 필드 정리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카드는 3코스트 법사 비밀 카드 화염수호물인데요. 비밀, 하수인이 내 영웅을 공격한 후에 모든 적 하수인에게 피해를 3 줍니다. 이 카드를 보자마자 사냥꾼의 폭발의 덫의 상위호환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폭발의 덫은 하수인이 공격한 후에가 아니고 영웅이 공격한 후에기 때문에 무기로도 그냥 쉽게 빠져서 굉장히 허탈할 때가 많았는데요. 이 카드는 무조건 하수인이 내 영웅을 공격한 후에기 때문에 하수인을 데려갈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 3댐을 주기 때문에 웬만한 하수인들은 다 쉽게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비밀법사를 상대할 때 상대방 명치를 때리는 것도 고민을 하게 되겠네요. 다음 카드는 4코스트의 4-4 스탯을 가지고 있는 사켓 밴딧인데요. 해적 스탯을 가지고 있고 죽음의 메아리, 무작위 적 하수인을 상대편의 손으로 돌려보냅니다. 그러니까 중매 혼절인 건데요. 이게 전함이었으면 이 카드는 진짜 개사기 카드가 됐을 텐데 중매이기 때문에 굉장히 수동적이라는 점이 안타깝네요. 상대방 전투의 함성 하수인을 올려주면은 상대방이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카드는 랜턴에 바로 중매를 터뜨리지 않으면은 손해를 볼 가능성이 크거든요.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이 카드 별로 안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다음 카드는 10코스트의 5-5 스탯을 가지고 있는 킹 파라옥시스인데요. 전투의 함성, 내 손에 있는 주문들과 같은 비용의 무작위 하수인을 소환합니다. 일단은 big spell deck에 꽤 넣을만 하겠네요. 제가 보기엔 주술사나 마법사나 드루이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드루이드가 이번에 고코스트 주문도 많이 받았고 mana pumping이 있기 때문에 킹 파라옥시스를 굉장히 빨리 낼 수도 있거든요. 이 카드는 주문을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소환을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파격적인 카드라고 생각은 됩니다. 웬만하면 컨트롤 덱에서 많이 채용을 할 것 같네요. 오늘 카드 평가는 여기까지고요. 소중한 시간 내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